The Pale Rose. 오늘 현충일이라 그런가? 누가 참교육을 당하게 될 것인가? 내가 참교육할 겁니다. 분명히. 말했어. 나 내가 분명히 할 거야. 빨리 Whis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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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Whisper. Whisper가 켜져라고. 어디 있을까? <laughs> 그리고 역으로 당했다고 한다. 이걸 조금 돌렸는데 왜 Whisper가 안 켜졌지?
반가워요.
J M H O one tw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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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ne.
음.
제이엠에이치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팀장님 오셨네요. 오늘은 현충일 아니겠습니까? 오케이. 싹 다 빨고 있다. <laughs> 왜 서로 막 길막하고 난리 났는데? 절로 갔네요. 내가 잘 못하니까 요렇게 이제 계속 찾아야 되겠어. 이렇게 어디로 갔는지. 어디로 갔대 근데? 아, 나 잘 도망다니네. 눈 미아요. <laughs>
반가워요.
Demia.
그건, 그거 내리세요.
음. 반가워요.
Delphines two.
음. 반가워요.
이분이 이제 나초님이시죠?
U K R G M L M.
반갑습니다. 다들 반갑습니다.
음.
오케이, 나초님 맞으셨네요. 어떡해요? 대단하십니다. 주위 한번 싹 둘러보고. 어, <laughs> 근데 다들 brand new 끼고 왔나봐. 어, 이렇게 아주 막 단단하게 팍팍 켜져, 켜져 버리네 그냥. 그냥 brand new 한번 쓰는 거 보여주시고 싶었나 본데. 아마 요 방송 보고 계실 것 같아요. 따라라라라. 어디 있을까? 어, 뭐야? 땅 거리는데? 시계시네.
반가워요.
G M M T G.
음.
그러면 백누나를 쫓아갈까 그냥?
이분이 리치님이시네. 아, 듀오이신가 보다. 서로서로. 요리조리 왔다갔다 요리조리 어디로 갈까? 오, 안 걸리셨어. 알았어. 아, 그럼 부술게, 부술게. 부술게, 부술게, 부술게. 안 까불게. 어. 이거 내가 아닙니다. 우리 둘 다, 둘 다 한국 아니겠습니까? 집착이네. 그러면은 칼찌 있으신가 본데? 어? 칼찌도 없으시네? 아, 그러면 내가 내 거미 때문에 그런가 보다. 리치님 걱정하지 마세요. 나초님이 구하러 오지 않겠습니까? 저는 그대들이 목표가 아닙니다. 저는 일본인들이 목표라고요. 일본인들이. 아, 정말. 난 일본 애들을 잡아버리고 싶은데 이렇게 한국 사람들만 잡게 되는 거야. 저 사람도 한국 사람이네. 못하지만 착한 아이. 떠리링. 그러니까요. 이거 다, 다 카페 분들이 다 오셨어. 아라라. 그러니까 일본 서버에서 한국 사람이 왜 세 명이나 있어? 이게 뭐야 이게? 얘가 유일한 일본인인데?
반가워요.
D J Subhems of zero.
님.
자, 나는 일본인을 죽일 거야. 난 일본인 죽일 거야. 무조건 일본인 죽일 거야. <laughs> 아마 다른 분께서 저 두 명 다 살리지 않을까? 어, 두 분 다 살리라고 하고 나는 무조건 일본인 죽일 거야. 난 일본인 죽이러 왔단 말이야. 문이 열렸나? 아, 씨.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망했어. 일본인 못 잡아서. 아, 망했어. <laughs> 근데 눈 미아요. <laughs> 아, 진짜 아깝다. <laughs> 아, 이게 딱 한국 사람 세 명을 살리고 일본인을 죽였어야 되는데. 아, yeah, that's party, yeah.
반가워요.
아하하하. 끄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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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,
W J Dangus twelve.
님.
끄덕. <laughs> <laughs> 얼른 그만합시다. 나가세요. <laughs> 나가세요. 나가. 그거 맞는 거리 아니냐고요? 제가 봐도 맞는 거리 같긴 해서 휘둘렀는데 안 맞는 거리였나 보죠. <laughs> 아, 진짜 일본인 얘를 죽였어야 되는데. 아, 아쉽다. 못하지만 착한 아이가 점수를 제일 많이 먹었어. <laughs> 아, 웃기다.